오늘 우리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의 요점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이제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옛날 옛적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옛날 옛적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방법이 다양해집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옛날에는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셨지요. 구약성경 읽어보게 되면 천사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방문도 합니다. 또 하나님이 위에서 직접 말씀하기도 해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 방법으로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계시, 드러내 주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이 앞부분이 중요한데요. 마지막 날이라 하는 말인데, 예, 첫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방법이 마지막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걸로 끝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이 다양하고 여러 상황에 따라서 달라졌는데 이제는 한 방법 하나로 통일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는 백 년 전에도 말세고 지금도 말세고 앞으로 백 년 후에도 말세예요. 왜냐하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마지막 심판의 때에서 이미 미리 건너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주적 역사적 종말은 안 왔지만 이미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이 결정적인 갈림길에서 어디에 섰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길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세나 엘리야를 통해서, 모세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을 주었으니까 우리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이 자연법을 통해 가지고 도덕법, 성문법들을 만들어 오잖아요. 이 모세율법이나 성문법들이나 우리의 법체계나 사실은 정신은 비슷한 것입니다. 근데 그걸 통해서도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다 모르는데, 또 그 다음에 이제 선지자들인데요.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셨지만 우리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공자님도 주시고 석가모니도 주시고 소크라테스도 주시고 수많은 위대한 도덕적 철학적 스승들을 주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인간이 살아가야 할 바른 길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었지요. 그런데 이제로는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오직 유일한 방식으로 예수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법, 율법, 선지자들, 도덕 선생들은 장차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아들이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전달해 주는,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이사야서서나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예비하리라. 예수님이 오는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 율법이요 선지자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인도하는 후견인, 초등교사, 옛날 성경으로는 몽학선생, 계몽하는 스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교사가 국민학교 육 학년까지, 육 학년까지 잘 가르치다가 이제 그 다음 상급 학년으로 보내야 되면 상급 학년 가르치는 선생님에게 손길을 내어서 인도해 주는 것과 같이, 그렇 예수님이 그 최종적으로 서 계시는, 예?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술을 배우고 음악을 배우는데 스승을 많이 만나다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최후의 대가, 우리 우리 성가대 대원들은 최후의 대가들한테 배우신 분들 같은데 최후의 대가 앞에 딱 갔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배웠던 사람들은 도움이 되었지만 이제 그 사람에게 가서 묻는 게 아니고 최후의 대가 앞에 서면 모든 것이 다 하나로 되는 것이다. 그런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당시에 가장 훌륭한 선지자였는데 예수님이 딱 오시니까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그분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지요. 예수님 앞에서는, 태양 앞에서는 촛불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태양이 오기 전에 촛불이 필요한 것입니다. 해가 뜨면 촛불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의로운 태양과 같으신 진리 충만, 은혜 충만이신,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오시니까 인간에게 진리를 가르치는 모든 수단과 도구들과 선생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다 한 발 뒤로 물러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인간을 선한 길로 인도했던 율법과 선지자들은 가치가 언제 있느냐? 이제는 그리스도와 관련될 때만 가치가 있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섬김의 종의 위치에 있을 때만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율법서를 읽어도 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읽어야 하는 것이고 도덕 선생들의 설교를 들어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목소리도 들어야 하고 청종해야 하고 목사의 말도 들어야 하고 청종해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바깥에서 들으면 전부 다 진리에서 어긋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꿈으로 방문, 천사의 방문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다가 율법을 주시고 사사를 주시고 선지자를 주셨다가 이제는 최후 최종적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이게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성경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처음에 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다가 그 다음에는 이 양심이 여러 집단적 공유 경험을 통해서 도덕이 만들어지고 철학이 만들어지고 도덕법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어디에서 하나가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시작은 달랐어요. 그렇지만 결과는 이제 한 길 위에 섰습니다. 예수 믿는 길 위에 섰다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을 경배해야 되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요. 하나는 하나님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진리를 말씀하십니다와 이 땅에서 경배 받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왜 경배받아야 하느냐 하고 비교를 해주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보다 뛰어나신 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꿈속을, 그런 일이 없겠지만 꿈에 천사를 만났습니다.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죠? 천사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기뻐서 막 그냥 너무나 존귀한 존재야. 또 길을 가다가 천사를 만나 너무나 고귀한 존재야.
그런데 예수님은 천사보다 뛰어난 존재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하자면요, 오늘 예수님을 하나님은 아들이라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천사 중에 누구에게 내가 너를 낳았다 한 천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천사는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거예요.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낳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뱃속에서 낳은 아들이 귀중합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조각물이 귀중합니까? 귀중한 차이를 넘어서서 근본적인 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호랑이는 사람을 낳습니까? 절대로 못 낳습니다. 호랑이는 호랑이를 낳습니다. 사람은 동물을 낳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낳고 호랑이는 호랑이를 낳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낳고 하나님이 낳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지으셨어요. 우리 인간도 하나님이 만들고 지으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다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예요. 만드는 것도 귀하기는 하지만 낳은 것보다 귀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낳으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예수님뿐입니다. 앞으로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다른 아들이 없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형상의 일부를 주셨기 때문에 만든 것 중에서 위대해요. 만든 것 중에서 위대한 것이지 하나님과 같은 서열의 존재가 아닙니다. 낳은 것은 똑같은 것이고 만든 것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시고 우리는 하나님과 다른 존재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하나 발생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낳음을 받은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와 같이 여기셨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천사보다 못한 존재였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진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천사들은 믿음의 상속자들인 성도들을 섬기는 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린 천사보다 고귀한 존재예요. 자연적 인간은 천사보다 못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천사보다 존귀한 존재이니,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면 천사들이 여러분 앞에 길을 비켜서야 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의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 어서 오십시오. 하나님의 아들로, 존귀한 아들로 인정된 분이여 어서 오십시오. 아니, 당신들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당신을 섬기도록 지음받은 천사입니다. 땅에 있을 때는 천사보다 못한 존재인 줄 알았더니 하늘나라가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천사보다 귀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낮아지고 나시니까 사람들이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도 해보고 천사와 같은 동등한 존재로 생각해 보았는데 십자가에 달리시니까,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나니까 천사보다 못한 존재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뭔가 우리와는 다른 분인 줄 알았는데 결국 십자가 위에서 고난받고 죽으시는 거 보니까 우리와 동일한 존재이시네. 좋았다가 말았네. 이렇게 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 위치를 우리가 잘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잠시 동안, 잠깐 동안 예수님은 천사보다 못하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잠시입니다. 인간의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해야 했기 때문에, 자기의 능력을 제한하셔야 됐기 때문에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잠깐 동안 머무신 것이 예수님의 지상적 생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나 미가엘 천사와 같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천사들 가운데 천사장이라고 하는 천사들에게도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가 낳았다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이 낳으신 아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사도 경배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입니다. 모세와 같은 인간 영웅들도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된 이가 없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수고하였는데 무엇으로 수고하였느냐면 사환으로, 일꾼으로 충성했다라고 그렇게 그의 공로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엇으로 수고했습니까? 아들로 수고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군왕이었지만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분 아들의 음성을 온전히 받아들이라고 후세에게 권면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도 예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만물이 예수님 발 아래 복종하게 되었다라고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이 말합니다. 하늘의 태양도 별도 달들도 아들로 인하여 생겨났습니다. 만물 가운데 인간보다 거대해 보이는 세력들은요, 인간에게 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자연의 위용 앞에서 인간이 무력하던 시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양도 달도 별들도 다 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이래서 우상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존재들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겨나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존재하고 있는 피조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를 힘입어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동, 우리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 생명의 호흡이 들어와서 기력을 가지고 활동하는 것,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 옆에 누가 계셨느냐면 예수님이 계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서게 돼요. 기동하게 돼요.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소멸하게 돼요. 그래서 하늘의 별도 하늘의 태양도 삼라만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끝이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어떤 것은 인간의 육신의 생명보다 조금은 길어 보여가지고 영원한 것 같잖아요. 여러분, 태양이 영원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미 물리학에서 태양이 시효를 정해놨습니다. 언젠가는 태양도 소멸합니다. 성경 계시록에 보니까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큰 바람에 떨어듯이 떨어질 때가 오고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우는 것처럼, 여러분 카페트를 말아버리는 것처럼 이 하늘 우주 공간을 하나님이 거두어 버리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없어지는 때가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만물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경배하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만을 경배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도 예수님을 경배해야 돼요. 제가 우리 아이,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에 크게 한번 우리 아들들한테 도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무슨 여러 다른 식구들하고 밖에 나가서 의논을 하다가 놀러 가자, 집에서 모이자 약속을 잡아왔습니다. 애들에게 말하기를, 야, 돌아오는 목요일에는 말이야 아무 약속도 잡지 마라. 왜요? 아빠와 아빠의 친구들, 친구 목사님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을 이렇게 보내기로 했다. 너희들에게도 좋을 거야.
평상시에는 잘 순종하던 아이들이 그때 이제 의식과 자각이 깨어나면서 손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왜? 왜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소위 말해서 뚜껑이 열렸습니다. 아니, 얘네들이 왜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여러분, 아들들도요, 아버지 말이 틀렸다고 생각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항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우리들이 자녀들에게 경배받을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존경은 받을 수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은요, 마음대로 하십니다, 우리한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대로 당신은 일방적으로 정해도요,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것은 그 일방적으로 정하는 하나님의 모든 법칙들이요, 인간이 볼 때에 항상 옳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을 생각하시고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아버지만 같아도 내 생각을 해서 정해놓고 자식들이 따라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경배를 받을 만한 온전한 지혜를 가진 아버지들이 아닙니다. 경배를 받을 만한 온전한 능력을 가진 아버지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앞에 경배 받으려고 하면 이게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회사의 사장이라고 해서 사원들의 온전한 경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시키는 대로 해, 그러면 나는 그 순간 무엇을, 무엇이 되고 있느냐면 하나님처럼 경배를 받는 존재가 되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아버지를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경배하다 보면 아버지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존경하게 됩니다. 어떤 때도 존경해요? 마음에 안 들어도 존경해요. 아버지시니까 존경한다. 아버지는 틀렸지만 따라갈 수 있다. 존경하니까. 옳아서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사람 앞에서나 자녀 앞에서나 부하 직원 앞에서나 옳다고 생각하여 명령을 내리거나 선두의 자리에 서는 사람들이 아니고 그 자리에 책임을 맡은 존경받는 사람으로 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가야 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경배를 받을 수 있는 분이시지요. 우리들은 이 예수님 앞에 경배하기 위해서 동방 박사들처럼 순례의 길을 가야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저기 아라비아 쪽에서 왔다고도 하고 지금 페르시아, 이란에서는 자기들의 조상이라고도 합니다. 그 사람들은 왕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지만 육신으로는 왕을 섬기지만 진리의 왕을 찾아서 예루살렘까지 옵니다. 우리는 육신의 상관들이 있지만 참된 진리를 찾아서 예수님 앞으로 가야 합니다.
제자들처럼요, 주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복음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하게 하지 못하는 수많은 시험을 받습니다. 예수님도 사탄이 와서 시험을 하지요. 하루는 사탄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지극히 황홀한 것입니다. 온갖 보화가 다 있습니다. 이 세상 온 천하에, 여러분 이제 봄이 되었습니다. 밤에 한번 여의도 한번 나가보시고 육삼 빌딩을 올라가 보시고, 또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관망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남산 좀 되나요? 거기서 서울 시내를 딱 보십시오. 서울만 여러분들에게 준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할렐루야 무엇인지 할 수 있습니다 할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 때문에 악과도 손을 잡고 신앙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탄에게 물러가라, 그리고 주 너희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이 시험을 이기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시험을 넘어서서 예수님만을 경배하려고 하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만을 믿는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향하여 성장해야 합니다. 그분을 향하여 성장하라고 에베소 사 장 십오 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예수에게까지 자랄지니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예수님을 향하여 성장한다는 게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의 얼굴이 예수님의 얼굴과 닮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키와 몸무게가 예수님과 닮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외모나 배경이 예수님처럼 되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요즘에 그 태양의 후예라고 아주 유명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떠들썩합니다. 대한민국보다 중국에서 더 요란하다 그럽니다. 나도 그 뉴스를 보고 태양의 후예를 좀 봤습니다. 그 주인공의 이름이 송중기입니다. 얼마나 잘생겼는지 몰라요. 저의 젊은 시절보다 잘생겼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 송중기를 중국 아가씨들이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중국에 그렇게 잘생긴 남자가 없는가 봐요. 그래서 송중기가 마음속의 연인입니다. 마음속의 남편이에요. 이야, 예수님은 그런 거 닮으라고 하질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닮으라고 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분처럼 사랑하는 법을 닮으라고 하시죠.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겸손함을 닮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겸손이 성장해야 돼요. 그게 예수에게까지 자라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온유해야 돼요. 그분처럼 섬겨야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그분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세요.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예수님의 모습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울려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는 프로이드가 분석을 했어요. 항상 욕망이 충동하고 죽음이 충동, 충동질하고 파괴적인 세력이 충동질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티비에서 우리 주변에서는 안 일어나니까 몰라요. 티비가 없었으면 모를 일인데 티비를 키니까 이런저런 흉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누구에게서 일어나냐면 산에서 내려온 곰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산에서 내려온 늑대 이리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사람 때문에 오더라고. 그 사람 속에 무엇이 있기에 하나님의 형상은 없어지고 일이 흉악한 이리떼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파괴하고 싶은 본능, 지배하고 싶은 본능, 다 죽여서라도 나 혼자 높아지고자 싶고자 하는 이런 본능이 우리에게 있어. 이런 충동이 있습니다. 이런 충동질하는 흑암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것에서 우리가 벗어나려고 하면 예수님을 경배하면 돼요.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이 흑암의 충동을 물리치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에요. 세상의 도둑, 교훈, 티비 백 번 보아야 그런 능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선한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실 때 오는데 주님이 어떤 때 주시냐 하면 예수 앞에 와서 무릎을 꿇고 주님만을 경배할 때 오는 것입니다. 자기를 이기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를 이기는 힘이 외부에서 안 와요. 주님에게서 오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개인에게도 충동질하는 그런 악의 힘이 지배합니다. 이 문화와 질서, 나라와 경제, 여기에도 구조적인 힘으로 악한 힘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경배할 때에, 세상 영광 구하기 전에 주님 앞에 경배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되어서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가르침인데, 그 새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이 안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죠. 예수님을 경배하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배받을 사람이 되려고 하는 생각은 버리고, 그리고 참된 경배자를 찾아야 됩니다. 또 경배는 경배받기는 안에서 겸손한데 잘못된 사람을 경배자로 찾아요. 다른 우상들을 경배자로 삼고 실력 있는 사람들, 인간 영웅들을 경배자로 삼고 그래. 이건 또, 또 틀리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겸손히 섬겨야 하는 사람인데 누구를 섬겨야 되느냐? 예수님을 섬기고 경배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오늘 히브리서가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성도들이여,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만을 경배하십시오. 거기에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습니다. 인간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라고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를 읽으십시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왜 우리의 경배를 받아야 할 분이신가를 찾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경배하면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